오늘의 정책 헤드라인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알리 봉고 온딤바 가봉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는 양국 관계 발전과 에너지, 인프라 등 분야에서의 협력 증진 방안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서 파이살 빈 파르한 알 사우드 사우디아라비아 외교장관과 접견하고 수교 육십 주년을 맞은 양국 간 투자 협력과 관계 증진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부처별 대통령 업무보고가 진행 중인 가운데 오늘 오후에는 여성가족부 업무보고가 진행됩니다. 여가부 보고에서는 국정과제인 오 대 폭력 피해자 보호 지원 강화의 추진 방안과 한부모 가족 자녀 양육 부담 완화 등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오늘 영 시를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칠만 육천사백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입원 중인 위중증 환자는 구십육 명, 사망은 열두 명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십 일까지 이십 일 동안을 하계 휴가철 특별교통대책으로 정하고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교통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대책 시행에 나섭니다. 휴대폰만으로 사용 가능한 모바일 알뜰교통카드가 오는 이십일일부터 전국 어디에서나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해집니다. 알뜰교통카드 이용자는 대중교통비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책 헤드라인 전해드렸습니다.